첫 번째, 감사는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힘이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느끼는 모든 기쁨과 행복은 감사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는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더 값진 것으로 만들어준다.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들을 더 깊이 감상하게 만들어준다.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감사의 마음은 우리를 열정과 성취로 이끄는 원동력이 된다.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우리가 주변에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서로에 대한 이해와 연대감이 깊어진다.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는 우리 안에 무한한 힘을 깨우치며 새로운 가능성을 창출해준다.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감사의 마음으로 삶의 작은 순간들을 크게 의미 있게 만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더 많은 행복과 풍요로운 삶이 함께하기를 기원한다. 감사합니다. 10번째, 앞으로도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지키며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다. 감사합니다. 11번째, 우리는 감사하고 인내하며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12번째, 우리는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깊은 감정을 나누어가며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길 것이다. 감사합니다. 13번째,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작은 것들에 감사를 표현하며 차근차근 큰 행복을 만들어갈 것이다. 감사합니다. 14번째, 우리의 감사의 마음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꾸어 나갈 것이다. 감사합니다. 15번째, 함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더 많은 사랑과 풍요로움을 만끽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16번째, 감사와 인내를 기반으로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노력하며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함께 감사의 마음을 나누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7번째, 작은 감사의 표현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들어갈 때 세상이 더 나은 곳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18번째, 감사와 사랑으로 함께한 순간들이 모여 우리 모두가 풍요로운 삶 속에서 빛날 수 있도록 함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9번째, 앞으로의 삶에서 감사와 사랑이 우리를 더 풍요롭고 행복한 방향으로 인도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20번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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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감사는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힘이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느끼는 모든 기쁨과 행복은 감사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 감사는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더 값진 것으로 만들어준다. 감사합니다. 네 번째, 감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들을 더 깊이 감상하게 만들어준다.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감사의 마음은 우리를 열정과 성취로 이끄는 원동력이 된다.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 우리가 주변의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서로에 대한 이해와 연대감이 깊어진다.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감사는 우리 안에 무한한 힘을 깨우치며 새로운 가능성을 창출해준다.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감사의 마음으로 삶의 작은 순간들을 크게 의미 있게 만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더 많은 행복과 풍요로운 삶이 함께하기를 기원한다. 감사합니다. 10번째, 앞으로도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지키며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다. 감사합니다. 11번째, 우리는 감사하고 인내하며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12번째, 우리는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깊은 감정을 나누어가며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길 것이다. 감사합니다. 13번째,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작은 것들에 감사를 표현하며 차근차근 큰 행복을 만들어갈 것이다. 감사합니다. 14번째, 우리의 감사의 마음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바꾸어 나갈 것이다. 감사합니다. 15번째, 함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더 많은 사랑과 풍요로움을 만끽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16번째, 감사와 인내를 기반으로 더 나은 세상을 향해 노력하며 서로를 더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함께 감사의 마음을 나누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7번째, 작은 감사의 표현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들어갈 때 세상이 더 나은 곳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18번째, 감사와 사랑으로 함께한 순간들이 모여 우리 모두가 풍요로운 삶 속에서 빛날 수 있도록 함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9번째, 앞으로의 삶에서 감사와 사랑이 우리를 더 풍요롭고 행복한 방향으로 인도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20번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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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